어, 이제부터 콤마의 꽃이라고 하는 경쟁 피티 팀장님들의 피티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사실 저는 어, 여기 계시는 팀장님들이 이렇게 뭉치게 될 줄은 정말로 몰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생각해 보니까 이제 제가 여기 나오신 팀장님들이랑 각각 이렇게 룸메이트를 한 경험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옆에서 본 만큼 어, 이쪽 팀장님들이 가지고 계시는 다양한 열정과 이제 다양한 능력들을 직접 제가 알기에 또 되게 많이 기대되는 팀이라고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콤마 경쟁 피티 일 팀 소요한 송용석 팀장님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아, 아. 네, 잘 들리시나요? 네, 저희 지금부터 일 팀 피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작에 앞서서 어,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이제 어느 팀을 고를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문장을 하나 가지고 와봤는데요. 노력 없이 얻을 수 있는 건 없다입니다. 저희가 일 학년 때, 저학년 때 생각을 해볼, 해보면은 이 콤마라는 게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저 엄청난 선배들 밑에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고민도 많이 되었고요.
그렇지만 발전하고 성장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 그 이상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헬스장에 가서 매번 같은 무게를 들면 근육의 성장이 멈추는 것처럼 말입니다. 숫자 팔. 이 숫자는 저희 두 명의 팀장이 지금까지 콤마에 참여한 횟수를 합친 것입니다. 저희는 여덟 번의 콤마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각각 경쟁 피티 칠 팀과 팔 팀에 속하여 거침없이 도전하는 대범함을 배웠고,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 각각 경쟁 피티 삼 팀, 오 팀에 속해서 기획의 중요성과 창의지, 창의적인 아이디어의 실현 과정을 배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각각 경쟁 피티 삼 팀과 대내 피알 팀장을 역임해 브랜드와 클라이언트의 시각을 몸소 깨우칠 수 있었습니다. 이랬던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경쟁 피티 일 팀의 팀장으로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표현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경쟁 피티 일 팀 공동팀장 소요한.
송용석입니다.
먼저 저희 공동팀장의 약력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송용석 팀장님이십니다. 용석 팀장님께서는 학교에서 참 다양한 활동을 하셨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꺼리나누기 학회원부터 경쟁 피티 팔 팀 팀원부터 팀원까지, 이천이십이 년에는 코로나로 인해 침체되었던 에프씨오프를 부활시키면서 총 팔십구 명의 인원을 배출하셨고, 현재는 이천이십오 년 제삼십육 대 광고홍보, 광고홍보학과 학생회 만개의 기획국장으로서 광고홍보학과 학생들의 다양한 행사를 기획하고 총괄하고 계십니다. 용석 팀장님께서는 총 네 번의 콤마를 현재까지 포함해 참여하고 계신데요. 특히 이천이십사 년 경쟁 피티 삼 팀의 팀원으로서 은상 수상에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저희 공동팀장 소연 팀장님의 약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소연 팀장님께서는 꺼리 나누기 회장을 하셨었고, 이천이십사 년 작년에는 광고홍보학과 삼십오 대 학생회장을 맡으셨으며, 이천이십오 년 현재는 총학생회에서 대외협력국장을 맡고 계십니다. 대외협력국에서는 교내로 들어오는 브랜드, 팝업 스토어, 모든 제휴를 총괄하시고 계십니다. 화면에 나와 있듯이 지난주에 농심과 함께했던 캠퍼스 어택 또한 소연 팀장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소연 팀장님도 마-, 저와 마찬가지로 총 네 번의 코마를 경험하셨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경쟁 피티 삼 팀의 일원으로서 은상을 수상하셨고, 이천이십사 년 대내 피알 팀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이렇듯 저희 일 팀 팀장들은 다양한 곳에서 리더, 리더로서 활동해왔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이 쌓아온 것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배우고 성장시킬 스터디 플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일 팀의 스터디 컨셉은 감각입니다. 저희 일 팀은 틀에 박힌 그저 뻔한 기획서 스터디를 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순히 기획서를 쓰는 것이 문제가 아닌 우리가 어떤 브랜드를 받고 제안받아야 한다 하더라 할지라도 그 상황에 맞춰서 쓸 수 있는 능력과 감각이 필요한 것입니다. 정확한 문제를 진단하고 설득 있는 스토리텔링을 통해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세 가지 능력. 이 날카로운 감각을 다듬어갈 일 팀의 세 가지 포인트, 지금부터 함께 알아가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확한 문제 진단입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밑에 하단에는 어, 정확한 문제 진단, 진단으로 효과적인 솔루션 도출한 사례를 가져왔습니다. 이렇듯 저희에게 기획 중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묻는다고 하면은 저희는 단연컨대 문제 진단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일 팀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정확한 문제 진단을 통해 효과적인 솔루션 도출할 사례를 함께 탐구해보며 여러분들이 현상이 아닌 진짜 문제를 탐구할 수 있도록 그 통찰력을 기르는데 팀장들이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토리텔링입니다. 사람은 논리가 아닌 이야기에 끌립니다. 갓 나온 논리는 그 내용이 딱딱하기에 다소 설득력이 부족합니다. 우린 이제 그 논리에 이야기를 더할 차례입니다. 일 팀은 각자가 도출한 논리에 이야기를 더하여 본인만의 스토리 플로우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구성한 그 스토리 플로우는 단순히 기획서가 아닌 피티에서까지 그 누가 온다 하더라도 여러분을 설득할 수 있을 정도의 자질을 일 팀에서 함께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후킹입니다. 소비자는 재미있는 광고만 보지 재미없는 것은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후킹은 우리의 아이디어를 가장 소비자한테 연결할 수 있는 거의 낚시 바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역시 팝업 스토어, 디지털 광고, 오른쪽은 시부야에 있는 옥외 광고입니다. 이런 것처럼 저희는 같은 아이디어라 할지라도 후킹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접근법이 달라집니다. 일 팀은, 일 팀은 후킹의 사례를 보면서 나의 아이디어가 어떻게 했을 때 소비자에게 다가갈 수 있는지를 함께 공부해보고자 합니다. 해당 활동은 방중 활동과 구월 초, 중순까지 진행되며 이후에 일정에 맞춰서 추가적으로 디벨롭 할 예정입니다. 더불어서 여러분들의 실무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저희 일 팀 뒤에는 수많은 졸업생 선배들이 계신데요. 자타 국내 최고의 매체 대행사 나스미디어, 광고업계를 지키고 있는 이노션과 현재 신흥 강자 와일리, 데이터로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애드 에피션시까지 선배들의 다양한 멘토링을 통해 여러분들이 단순히 콤마 이상을 넘어 여러분들의 진로까지 멘토링할 수 있는 일 팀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일 팀의 추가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평일, 평일에 주 이 회 회의를 할 예정입니다. 팀원 모집이 끝난 후 여러분들의 뭐 학회, 동아리, 뭐 개인 시간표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이 학기가 시작될 때 회의 날짜를 픽스할 예정입니다. 더불어 여러분들의 편의를 제공하고자 그 회의 불장권 일에서 이 회를 팀원 여러분들에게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팀 내 공모전 출품입니다. 여름 방학 기간 동안 진행되는 디씨에이 공모전에 저희 일 팀 내에서 희망하는 인원을 사전 조사 후 그 가장 자신 있는 분야를 기준으로 팀을 결성할 예정입니다. 팀장들과 멘토링 선배들의 탄탄한 피드백을 통해 보다 퀄리티 높은 기획서를 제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일 팀의 하이라이트, 여름 엠티입니다. 뒤에 계신 고학번들 분들께서 이제 저희를 잘 아시겠지만 저희 술자리 마술사 두 명이 에이엠티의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기획해 놓았습니다. 저희 일 팀 엠티는 최저 비용으로 최고의 재미를 보장해드리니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쟁 피티 일 팀에서
콤마의 일 등까지
함께 낭만을 챙기고 성장해 나갈 팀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위에 화면에 저희 연락처가 공개되어 있는데요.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시다면 문 편안하게 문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 경쟁 피티 일 팀의 팀장 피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열정 넘치는 경쟁 PT 일 팀의 피티를 잘 들어봤는데요. 네, 마찬가지로 혹시 피티를 듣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티 인상 깊게 잘 들었습니다. 일 팀 커리큘럼이 기획에 집중된 것 같은데 혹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같은 디자인 툴을 배울 수 있는 기회는 따로 없을까요?
어, 질문 감사합니다. 저희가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후킹이라는 세션이 있었습니다. 사실 후킹을 하려고 하면은 디자인 모급이 갖춰져야 됩니다. 저희는 디자인 팀만큼은 아니겠지만 실제 저희가 기획을 하는 과정에서 쓸 수 있는 일러스트나 포토샵을 사용할 예정이고, 저희는 어, 저는 피피티를 사용할 때 피그마를 잘 사용하는데 어, 피그마까지 같이 활용하게 되면은 이제 팀원분들이 나중에 단순히 어, 콤마뿐만이 아니라 실제 수업에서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피그마를 같이 사용하고 그 외의 것들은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를 사용하는 것으로 고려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더 여쭤봐도 될까요?
네.
그 커리큘럼 중에 스토리텔링에 관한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스터디하실 건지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실까요?
아, 어떤 식으로 계획을 할 건지 말씀하시는 거죠? 어, 첫 번째로는 저희 팀에 들어온 인원분들의 어, 학년과 이런 걸 기초적으로 봐야겠지만은 어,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면은 어, 저희가 경쟁사와 차별점이 없다라는 말보다 브랜드의 이야기가 아직 소비자의 책장에 꽂히지 않았다가 조금 더 이야기스럽죠. 이런 식으로 어떤 식의 이야기를 하는지에 따라 브랜드에 따라 다릅니다. 만약에 클라이언트가 영풍문구라고 하게 되면 책 이야기를 해야겠죠. 근데 만약에 조금 딱딱하고 좀 어, 특히 이런 에프앤비, 식품 브랜드가 이런 걸 잘 못합니다. 이런 식의 이야기는 이제 처음 얘기했던 대로 뭐 경쟁사와 차별점이 없다, 이런 식으로 가야겠죠. 각 브랜드에 맞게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는지에 따라서 기획의 수준 차이가 달라집니다. 이런 게 스토리텔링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한 분 더 질문하실 분 계실까요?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꿀잼 엠티 보장해준다고 하셨는데 팀장님들의 주량이 궁금합니다.
주량이 궁금하던데. 어, 저는 두 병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식적인 오피셜 주량은 주량 두 병이지만 여러분들께서 원하신다면 저희가 엠티 가서 다섯 병까지도 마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뻥이 아니라 정말 최근에 이틀 전에도 이제 저희 건공방과 학생회장 홍성호 군과 주량 네 병까지는 시험을 해봤는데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경쟁 피티 일 팀의 큐 앤 에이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피티 고생해주신 소요한 송용석 팀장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